안녕하세요. 서양철학사 읽기 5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트교의 도래부터 들어갈 건데, 이 크리스트교의 도래에 있어서는 이제 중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중세와 맥을 같이 했던 바로 그 종교가 바로 이 크리스트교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콘스탄티누스라는 이 대제, 이 로마 황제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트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인한 사람, 공식 종교로 만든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권력을 쥐기 시작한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서유럽 전체에 걸쳐서 자신의 보편적인 문화를 강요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말 그대로 이제 신학과 교리에서 어긋나는 주장이라던가 생각을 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물리적이거나 정신적인 압력을 가한다든가 아니면은 박해를 한다거나 뭐 이러한 차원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모든 형태의 철학 사상을 독점하면서 독자적이거나 이단적인 견해들을 가차없이 꺾어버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철학 사상들이 어떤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자연 철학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창조주의 입장에서, 창조주의 관점에서 이 신학적 관점으로 전부 다 소급 적용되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고대 그리스에서 이제 고대 그리스 식민지, 뭐 이오니아 지방, 뭐 밀레토스 지방에서 얘기했던 이 많은 철학자들의 생각들, 이런 다채로움들이 결국 하나의 창조주로 인해서 좁혀지고 그 창조주에 의한 창조, 만들어짐, 그리고 이러한 어떤 성경적인 신학적 역사에 이제 전부 다 흡수되어 버리는 그러한 결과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서 독자적이거나 이단적인 견해들은 가차없이 꺾어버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예로서, 이 대표적인 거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아리우스주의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리우스주의라는 것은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얘기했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중에 일부분의 신성을 부정하는 내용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고, 혹시라도 교인이시거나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깊은 연구를 하셔서 아주 전문가 정도의 수준에 이르신 분이라면 여기 댓글에 아리우스주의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아리우스주의는 예수의 인격과 신격이 있으면 인격은 인정하되 신격을 부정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 카톨릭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리스도교, 한마디로 이런 신학과 성경의 이러한 한마디로 글자 이런 것들의 일종의 권위를 부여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쥐고 있었던 집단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들은 상당히 부정타는 얘기, 신성 모독적 얘기로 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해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치명타가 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니케아 공의회에서 바로 이 아리우스주의를 이단으로서 낙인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독서가들과 사상가들은 모두 사제들과 교회에 속한 학자들이었던 거야 라는 이 말풍선을 보면 진짜 이럴 수밖에 없었어요. 이 당시에 어떤 자신이 독창적인 얘기를 하려고 해도 결국 모든 것이 뭐 만들어지고 소멸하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 신의 섭리와 그 안에서밖에 해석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돈을 벌고 먹고 살려면 학자들도 이러한 기독교적인 관점, 크리스트교적인 시각, 이러한 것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웠다라는 거죠. 자, 철학은 신학이 되었고 자연이나 신의 존재에 관한 종교적 질문에만 매달렸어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당시의 분위기를 볼 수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티노스라는 이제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중요한 사람이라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그리스도교, 크리스트교라고 하면은 보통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현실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어떤 이 지상계라고 할 수 있는 곳과 영생의 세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원한 행복과 그리고 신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천상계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두 공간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서는 천국에 가야 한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수많은 지상의 고통을 견뎌야 된다라는 이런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플라톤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는 게 오늘날의 견해인데 플로티노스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데 신플라톤주의자라고 해서 뭐 플라톤적인 이원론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플로티노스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일원론이에요. 일자라는 것에서 만물이 유출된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창조되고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일자라는 곳에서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 그리고 이성에서 나와서 뭐 동물적인 부분, 그리고 무슨 뭐 생물적인 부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더 위계 질서가 높은 곳에서 낮은 것으로 쭉쭉쭉쭉쭉 내려오는 이러한 유출되면서 무언가가 만들어진다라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근원은 이 일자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고방식, 예, 혀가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 이러한 생각이 바로 그리스도교에 전달되면서 이 플로티노스가 얘기했던 신플라톤주의가 왜곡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 왜곡되는 현상이 바로 일자는 바로 신이다, 하나님이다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플로티노스는 일자가 하나님이다라는 얘기, 신이라는 얘기를 그 어디에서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제자 포르피리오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도 얘기 안 한 걸로 알고 있고 자신의 저서에도 쓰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플로티노스의 사상이 그리스도교, 그러니까 한마디로 크리스트교에 전달되면서 상당히 많이 좀 왜곡된 측면이 있는 거죠. 예. 만약에 플로티노스가 살아있었으면 이러한 자신의 사상의 왜곡에 대해서 좀 통탄할 노릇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교부들이네요. 교부들. 자, 이제 이 시기의 주요 철학자들은 흔히 교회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교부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교회의 중심교리 그리고 신앙을 명확히 하고 체계를 잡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 중에서 뭐 테르툴리아누스, 뭐 아우구스티누스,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 사람들을 이제 철학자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이유, 철학자로 간주하는 이유는 신이 인간에게 이성을 준 것이 우리가 이제 신학적인 문제를 논하라고 토론하라고 준 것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성을 괜히 준 게 아니다. 왜 인간에게만 이성이 있을까? 그것은 인간이 신의 섭리, 신의 흐름, 그리고 신성을 올바로 깨닫고 파악하고 신의 가르침을 따르라고 이성을 준 것이다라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크리스트교 신앙에는 결국 맹목적인 미신 이상의 것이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미신 이상의 것. 좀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이들 교부들은 항상 교회의 절대 권력을 주장했다. 그 예로서 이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 역시 이 교회의 절대 권력을 주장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당시에 카톨릭 교부들은 교회가 우리 인간과 신을 매개해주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중간다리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벗어나서는, 그러니까 교회의 목사라던가 아니면은 이 신부, 카톨릭은 신부겠네요. 카톨릭 신부에 의하지 않고서는 영원한 어떤 구원이라든가 영생이라든가 이런 신의 은총을 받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교회의 권력이 무지막지하게 비대해지는데 영향을 미쳤던 겁니다. 어거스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부 아프리카 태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타가스테라는 도시에 이제 거기서 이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방탕한 젊은 시절을 다룬 유명한 고백록을 썼다. 이 고백록 저도 읽어봤는데 내용은 상당히 인간적이고 뭐 아름답고 우리가 또 느낄 수 있는 어떤 인간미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이 고백록에서 좋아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바로 이 시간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 과거로서의 현재만이 있고 미래로서의 현재만이 있지 과거와 미래라는 것은 결국 이름뿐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과거로서의 현재를 우리는 기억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미래로서의 현재를 우리는 기대라는 이름으로만 부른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진짜 뭐 2500년이 되든 3000년이 되든 간에 정말 뭐 다시는 없을 만한 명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간에 33살의 크리스토교를 개종해서 내 안의 악과 크게는 세계의 악이라는 문제에 나는 집착하게 되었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마니교도였어요. 마니교도였다라고 정확하게 낙인을 찍기는 어렵지만 이 어거스틴이 페르시아의 마니가 주장했던 마니교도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마니교도 같은 경우에는 선과 악이라는 것이 각각의 개별적인 신에 의해서 조율되는 그러한 요소라고 봤는데 결국 마니에 의하면은 이 악은 악신이 내 안에 들어와서 악한 행동을 하고 악한 사고방식을 갖도록 조종하기 때문에 악한 행동과 악한 생각이 드는 것이다라고 약간 정말 터무니없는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도 젊은 시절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암브로시우스 주교를 만나면서, 밀라노의 주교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암브로시우스 주교가 그 사람을 만나면서 이 암브로시우스의 가르침에 감명을 받으면서 이 크리스트교로 개종하는데 어떤 결정적인 원인이 됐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이러한 이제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이 악의 문제에서 마니가 얘기했던 이러한 두 신의 대립 측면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악은 신이 아니라 우리로 인해 생기는 것이라고 주장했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자유의지에 따른 결과다. 결국 자유의지, 신이 우리에게 준 자유의지라는 것이 잘못 사용되게 되면, 오용되고 남용되게 되면 악이라는 결과를 산출하는 것이지 악이 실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신이 인간이 아니라 선하게 프로그램된 로봇을 만들었다면 악의 문제는 생겨나지 않았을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이 인간을 그냥 마치 프로그램된 로봇처럼 만들었으면 악은 생겨나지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어거스틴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선과 악을 얘기할 때 왜 선이 가득하지 않은 세계를 만들었을까? 왜 신이 선만 있는 세계를 만들지 않고 악까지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너무 단순하고 유치한 질문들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영상에도 올려놨었는데 신이 있는데 왜 악이 있냐라고 말하지 말라라는 영상이 있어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그 내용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만약에 신이 있다라면은 우리는 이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라고 보면 결국에는 이 인간이라는 것은 자유의지가 없어야만 완전한 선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인간이 어떠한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것이 뭐 보편적인 어떤 문화라던가 나라의 관습, 법의 기준에 맞아서 이것이 선으로 판명될 수도 있고 악으로 판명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원주민에게 있어서는 이것들은 악한 행동이 아닌데 문명사회에 있어서는 악한 행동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어떤 선악의 측면에 상대적인 측면이 있는데 이러한 상대적인 가능성조차도 싹 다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 만약에 그래서 인간이 선만 있는 세계, 그러니까 한마디로 질서의 세계죠. 오로지 신의 섭리가 존재하는 세계 속에서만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인간은 자유의지가 없는 그냥 로봇과 기계처럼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항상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전자레인지를 예로 들면 2분을 누르면 2분 동안 데워지고 2분이 지나면 바로 즉시 꺼져버리는 그러한 존재. 그러한 존재로밖에 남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신은 관대하게도 우리를 자유롭고 자율적인 개인으로 창조하셨다라고 이 카톨릭 크리스트교의 세계관에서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죠. 그죠?
불행히도 우리는 이 자유를 사악한 짓을 하는 데 쓰고 있고 바로 거기서 악이 생겨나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사악한 짓이다, 나쁜 짓이다, 올바르지 않은 짓이다라는 것을 규정하는 것은 인간 문명 사회와 그 인간이 속해 있는 시대 흐름 같은 온갖 복합적인 이러한 요소들이 작용해서 악으로 판명짓는 거지, 한마디로 신이라는 다른 어떤 초월적 존재가 있어서 그 사람이 우리에게 악을 행하게 한다, 선을 행하게 한다, 이런 단순한 차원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가 어떤 도덕적 선택을 할지 신은 항상 알고 있지만 간섭하지는 않는다고 결론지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안 돼요. 예. 우리가 도덕적인 선택을 어떻게 할지, 어떤 것을 선택할지 알고 있는데 간섭을 안 한다. 이거는 에피쿠로스가 얘기했던 방관자로서의 신, 무책임한 신, 한마디로 될 대로 되라식의 신이라는 것을 어거스틴이 지 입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그죠? 저는 이러한 얘기는 솔직히 그래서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신이 뭘 할지 다 알고 있다. 전지전능하다. 그러면은 왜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을 막지 않았냐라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제 네이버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음 같은데 뭐 여러 검색 엔진 거기에 뭐 검색해 보면은 에피쿠로스 검색해 보면은 나올 텐데, 거기에 무슨 뭐 신이 없다라는 뭐 증거, 뭐 주장, 뭐 에피쿠로스의 생각 뭐 이렇게 해서 막 나와요. 막 떠돌아다닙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찾으실 텐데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신이 다 알고 있는데 그것을 막지 않았으면 신은 무능하거나 아니면은 선을 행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러한 주장을 합니다. 에피쿠로스가. 예, 근데 그러한 건덕지를 만들어준 게 바로 신이 어떻게 행동할지 이미 다 예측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주장 때문이에요. 예, 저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이제 그 당시가 이제 좀 오래됐고 옛날 사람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러한 어떤 논리적인 어떤 타당성을 갖추는 데 있어서 좀 무리가 있지 않았을까, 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또한 이제 신의 존재에 대한 목적론적인 논증에 감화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목적론적인 논증이 바로 이 후세의 이제 그리스도교 세계관을 이제 형성하고 신자들의 이제 사고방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목적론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모든 것에 목적인과 목적이 있다라는 것. 결국 이 세상은 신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은 다 신의 어떤 창조물로서 각각 어떤 신의 섭리, 신의 질서를 구현하는 데 존재한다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게 만든 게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교의 목적론적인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만물을 창조했을 때 창조하고 나서 세상이 보기 좋다, 선하다라고 뭐 말하였다, 뭐 이런 식의 창세기의 내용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차원에 이제 부합하는 내용이 바로 이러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는 세계는 아름답고 질서에 따라 움직이며 계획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시간의 범위 밖에 존재하는 성스러운 창조자가 있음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근데 조금 약간 논란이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기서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주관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주관 같은 경우에는 우주라는 것, 이 세계라는 것은 원래 항상 그렇게 존재했던 건데, 이 크리스트교의 세계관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세계와 시간과 공간은 창조주가 창조한 시점 이래로부터 존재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생각이 다른 거예요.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은 원래 존재하지가 않았어요. 근데 창조주가 시간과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시간과 공간이 시작되고 존재했다라는 사고방식인데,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의 논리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어느 것도 한 번에 창조되고 한 번에 만들어지는 건 없어요. 만들어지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과정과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모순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에 시간의 범위 밖에 있는 어떤 전능한 존재라는 신을 가정하게 된다면 그 신이 이 지구와 세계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만들고 이러한 수많은 존재들을 만들 때 뭐 3일이 걸렸다, 4일이 걸렸다, 뭐 1일째는 뭘 만들었고 2일째는 뭘 만들었고 뭐 3일째는 뭘 만들었으며 그러면서 뭐 6일째인가 7일째는 쉬셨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분명하게 성경에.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며칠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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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라는 것도 결국 다 시간 개념이에요. 한 방에 그냥 만들 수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든다라는 것은 결국 시간과 공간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뭘 만들었다. 만들었는데 만든 게 그냥 만든 거다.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만든 거는 반드시 어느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이해되시나요? 나무를 만들었으면 나무는 어떤 공간을 점유해야 되는 거고, 나무를 만들 때 그냥 이파리와 나무가 다 달라붙어 있는 것을 그냥 뭐 모형 같은 거를 휙 던져놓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순차적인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거기에 시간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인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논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성 안셀무스의 증명이 나오는데, 자, 성 안셀무스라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콜라 철학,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이 신학인데 철학적 요소들을 배제하지 않고 철학을 신학적인 차원으로 끌어들이는 이러한 스콜라 철학, 이러한 스콜라 철학의 어떤 시초이자 아버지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예, 아버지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아니라 아버지라고 생각되는 분이에요. 어쨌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신의 존재 증명이라는 것을 얘기했다라는 것에서 유명한데 바로 그 내용이 이런 거죠. 신이라는 개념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존재에 관한 개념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정신 속에서만 존재하는 개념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보다 못하다. 그러므로 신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존재이므로 정신 속에서뿐만 아니라 실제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 밑에 바로 보시면 유니콘 보이시죠? 이 유니콘의 예시가 확실한 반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반증이자 확실한 반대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을 논박하는 아주 적절한 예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신이라는 개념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존재라는 개념이 돼야 한다. 그런데 정신 속에만 만약에 이런 위대한 존재의 개념이 있다면 실제로 존재하는 것보다는 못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에 존재할 거면 실제로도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장 위대한 것은. 이건 말이 안 되죠. 정신 속에 유니콘이 존재하죠. 어느 누구의 머릿속에나 유니콘이 존재합니다. 그 유니콘이라는 그 형상과 관념이 반드시 존재해야 될 그러한 어떤 필요성이라던가 당위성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정신에 존재한다고 해서 현실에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가? 이것은 어떠한 연관성도 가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 안셀무스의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책에서 말하듯이 마술의 속임수 같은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나오는 이 아벨라르인데, 이 아벨라르 같은 경우에는 유명론자로서 유명론자의 거의 뭐 최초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자면은 뭐 중세에 이제 로스켈리누스라는 사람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벨라르가 유명한 이유는 이제 아벨라르의 뭐 연애 이야기 이런 것 때문인데, 아벨라르가 이제 자신의 제자인 여자 엘로이즈와 사랑을 나누다가 그 때문에 거세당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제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과 결혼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뭐라 그럴까, 피조물과의 이런 사랑을 나누면 안 되는데 이제 사랑을 나눴기 때문에 이제 그에 대한 이제 형벌을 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재밌는 게 이 피에르 아벨라르가 이렇게 만들어낸 인물이라고 생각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제자 엘로이즈와 사랑을 나눴고 그것에 대한 이제 편지를 쓰면서 보냈다라는 것이 기록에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 많은 학자들은 이 아벨라르라는 사람이 가상의 엘로이즈라는 인물을 만들어내서 그 사람과 주고받았다라는 식으로 자신이 하고 싶었던 자신의 말을 편지 형식으로 남긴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벨라르는 세계와 언어의 본질에 대해서 상당히 도전적인 개념을 제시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말이라는 것은 그죠? 이름, 기표, signifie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이제 소쉬르의 언어학 들어가야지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는 부분인데, 뭐 여기서 언어학 얘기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유명론자라고 불리죠 하는 건데, 유명론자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사전에 나오는 고양이라던가 의자 같은 단어들은 흔히 보편자, 즉 사물을 분류하는 이름이다. 보편자라고도 부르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보편명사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찝습니다. 근데 이제 플라톤은 이러한 단어가 신성한 형상을 가리킨다고 생각해서 이데아로서 따로 실재한다라고 봤어요. 고양이라는 것은 실재한다라는 거예요. 그 의자, 이것도 실재하고. 그러니까 뭐 말티즈, 요크셔 테리어, 골든 리트리버, 도베르만 이런 애들만 실존하는 게 아니라 이런 애들을 하나로 묶는 강아지, 고양이, 개 이러한 것들이 보통 명사로서 실존한다. 단어로서 뿐만 아니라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봤는데 아벨라르는 그러한 실제는 없으며 세계에는 개별자만이 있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유명론입니다. 한마디로 말뿐이라는 거예요. 고양이, 강아지, 의자 같은 것들은 보통 명사로서 말뿐이다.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중세의 유명론과 실재론이 상당히 대립하게 됩니다. 네가 맞다. 아, 내가 맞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싸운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은 이제 아퀴나스와 자연신학인데, 아퀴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본격적인 스콜라 철학의 어떤 도래를 알리는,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상당히 권위를 유지하고 인정받고 있는 거의 뭐 가톨릭 세계에 있어서 거의 뭐 위대한 존재죠. 예, 대체불가한 존재인데, 이 아퀴나스 같은 경우에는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논증을 얘기를 하는데, 그 안셀무스가 한 것보다는 좀 더 체계적입니다. 바로 아리스토텔레스를 수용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스승이 또 아리스토텔레스를 수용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퀴나스 역시 아리스토텔레스를 수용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신학과 결합시켜서 어떤 확실한 논리 체계를 세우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얘기했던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게 그리스도교를 이방인들, 이교도들한테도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고방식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아퀴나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교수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최초의 동력에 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논증, 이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건데 55개의 부동의 원동자가 있다. 지는 움직이지 않는데 남을 움직이게 하는 이 근원적인 원동자가 있는데, 이러한 것처럼 우주론적인 논증의 원인이 있다 해서 신존재 증명을 하게 됩니다. 이거에 기반을 둬서. 뭐냐면은 결국 모든 것들은 다 원인이 있어요. 그 원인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종이가 있으면 종이를 움직이게 하는 대기의 흐름이 있고, 대기의 흐름은 바로 뭐 어떤 다른 원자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대기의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고, 눈은 바로 뜨거운 공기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거기에서 뭐 이렇게 뭐 기상적인 뭐 여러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뭐 팽창하다가 땅으로 내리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의 원인의 원인을 거슬러 가다 보면 결국 가장 근본적인 원인으로서 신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이 아퀴나스의 신존재 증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 이제 이러한 사고방식은 아퀴나스가 이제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들은 이 중세에 거의 뭐 땅에 파묻혀 있었던 이 어두웠던 과학 세계의 어떤 한 줄기의 등불과 같은 얘기가 되었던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단순히 신학에 위배되기 때문에 전부 다 갖다 버려야 된다라는 사고방식이 아니라 신학적인 측면과 이런 과학적 측면이 그러니까 완전히 일치하진 않더라도 융합될 수 있음을 보여줬던 거예요. 이 아퀴나스가. 그죠? 그래서 결국 이 아퀴나스가 이제 가톨릭 세계에 있어서 중세에 있어서 상당히 스콜라 철학에 큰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컴의 면도날 나오는데 이 오컴은 이제 또 후대 신학자들은 스콜라 철학이 다뤘던 논리학이나 언어 의미 같은 문제를 계속 연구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오컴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이 유명론자였던 오컴 같은 경우에는 쓸데없이 많은 철학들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간결하게 정리될 수 있고 더 이상 잘라낼 수 없을 만큼 완벽하게 간결한 것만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러한 원칙을 오늘날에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오컴의 면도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죠? 결국 단순한 거에는 단순한 답을 하면 되지 그것에 대해서 뭐 복잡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생각은 철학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지만 과학에는 매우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되어 있죠. 쉽게 할 수 있는 일을 어렵게 하면 멍청한 짓이다. 뭐든 가능한 한 단순하게 더 단순해질 수 없을 만큼 만들어줘야 된다. 생긴 거 보니까는 아인슈타인 같습니다. 예, 잘 그렸네요. 예, 생긴 걸로도 알아볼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중세 끝났습니다. 자, 이 다음부터는 이제 르네상스, 본격적으로 이제 이탈리아 그 당시의 상황. 당시 이제 이탈리아는 이제 여러 작은 공국으로 분리돼 가지고 뭐 피렌체, 뭐 이제 뭐 베네치아, 뭐 이러면서 뭐 이제 서로 서로 막 이제 막 트러블 있다가, 예, 이제 뭐 로렌초 가문, 로렌초 가문이라고 하기보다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메디치가죠. 메디치가. 메디치가가 이제 이 예술과 문화에 상당한 후원과 어떤 아낌없는 이러한 뭐랄까 자원 공급, 예, 이렇게 뭐라 그럴까, 보탬이 된다 그래야 되나? 아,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런 지원을 보내면서 아낌없이 문화와 이러한 어떤 예술에 대한 지원을 보내면서 이 르네상스가 본격적으로 꽃피우게 됩니다. 당시에. 15세기죠. 예. 연도로 치면은 뭐 1400년대쯤 되겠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르네상스가 이제 태동하게 됩니다. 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